반려견들 사이의 관계가 불안할 경우에 관계 정립을 위해서 공격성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공격성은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중성화 수술을 받지 않은 암컷이 다른 암컷에게, 중성화 수술을 받지 않은 수컷이 다른 수컷에게 공격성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놀이 공격성은 공격성이 정말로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다른 반려견들과 미리 연습하는 것입니다. 놀이 공격성을 보이며 놀 때에는 반려견들의 몸이나 표정이 굉장히 과장되는데요. 이는 진지한 공격이 아님을 서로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강아지들은 놀이 공격성을 통해서 무는 힘 조절을 배우고, 그리고 이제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해도 되는 것의 경계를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정도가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의 반려견은 영역적 공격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차이는 유전적인 요소, 어릴 적의 경험, 사람이나 동종으로부터 배운 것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일부 보호자들은 자신의 반려견이 공격성을 보이면 자신을 만만히 봐서 공격성을 보인다, 사람이 우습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런 생각으로 자신의 반려견의 물리적 체벌을 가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것은 오히려 그 공포에 기인한 공격성을 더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포에 기인한 공격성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원인 제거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너무 무서워한다면은 이거를 무서워하지 않게끔 어떤 행동 교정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행동 치료를 하면서 제일 많이 겪게 되는 공격성이 공포에 기인한 공격성입니다. 신체 중 특정 부위나 기관에 통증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이나 동물이 그 부위를 건드려서 통증이 생길 때 나타나는 공격성입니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공격성이 보이거나 아니면은 뭔가 공격성이 더 심해질 경우에는 수의사를 찾아서 이제 그 어디에 통증이 있는지 세세한 검진이 필요합니다.